8,500원이죠.
네. 오빠 달팽이가 제일. 리바 어디 가요? 우산 쓰고, 아니 우비.
개모임에서 하여튼 뭐 하여튼 그런 사진을 썼어.
아, 근데 여기 너무 손바닥이야. 갑자기 데려다 주고 싶었어?
갑자기.
갑자기?
어.
<laughs> 너무 잠에서 안 깬 목소리인 거 아니야?
아니야. 갑자기 일어나서 데려다 주고 싶었어.
아, 오빠 영상 찍으니까 귀여운 목소리 안 하는 거구나.
아, 안 돼.
갑자기 <laughs> 안 귀여운 목소리가.
<laughs>
<laughs> 나 누구인가요? 누구세요?
영상 찍을 때는 근엄한 목소리로 해줘야 돼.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8,500원이죠.
네.
그러면 17,000원인가? 비디오 찍으면
응. 은평 한옥마을에 왔어요.
나도 왔어요.
저만 왔어요.
<laughs> 넌 누구랑 왔는데?
저요?
응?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 얘.
여기 감 있어. 이거 나 먹어도 돼? 가짠가? 가짜네. 아, 배고파. 어, 뭐야. 갑자기 반팔? 왜 반팔 입었어?
더워서.
더운데 롱패딩을 입었어?
어, 추워서.
이상한. <laughs> 이상한 사람.
<laughs>
<laughs> 뭐?
나는 솔로 찍을 거야.
아, 나는 솔로?
어.
뭐 게임했어, 여기서? 여기가 왜 나와?
아니, 자는 곳 숙소.
아, 여기 이름이 1인 1잔인가?
얘는 1인 1잔이야.
5층.
맛있는 냄새. 뭐야, 여기 예쁘다. 안녕하세요. 응. 한눈에 다 보이네. 은평 한옥마을이.
그렇지. 이거 높다.
여기. 우와, 여기 더 높아, 오빠. 내 옆에 앉아. <laughs> 뭐 찍어?
찍을게.
<laughs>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게 초코인가? 초코처럼 안 아, 위에 초코가 올려져서 초코야, 오빠.
아, 그래?
난 뭐 안에 초코 크림이나 이런 거 든 줄 알았네. 여기 가래떡에 꿀이랑 김이랑 뿌려져 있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단짠이네.
그러게.
이거는 초콜릿 시럽만 뿌려져 있어.
먹을래?
응, 맛있겠다. 아, 유턴해야 되네. 비가 뭐 이렇게밖에 안 오네.
그러게.
맞아. 또 보고 싶다. 예쁘다. 약간 대충 만든 컵 같은데 예쁘다. 안에 기포 잔뜩 있잖아. 와, 예쁘다. 6,000원.
나
에? 아, 근데 예쁘다. 예쁘다.
괜찮다.
진심이야?
어. 여기도 일하면 되겠네.
어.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세척을 어떻게 해? 어머, 범보. 너무 예뻐. 얼마야?
26,000원.
달팽이. 오빠, 달팽이가 제일 예뻐.
예쁘긴 예쁘다.
청둥오리. 어때?
딱 좋아.
오, 얼마야?
근데 오랜만에 비가 좀 많이 온다.
그래. 이럴 때도 있어야 돼, 이게 진짜.
그건 그래. 어디 가요? 우산 쓰고, 아니 우비 입고. <laughs> 산책 가요.
안 신나고요.
우비 입혀서. 우비 싫어. 아, 춥다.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요. 배고파, 배. 까. 서초동입니다. 11시 예약인데 늦어요. 비는 그쳤다. 비는 그쳤고 저기 보면 파란색 하늘이 오고 있어요. 갔다 올게.
어.
나 이따 샤워하기 전에 연락할게.
샤워하기 전에 말해줘.
알았어. 갔다 올게.
응.
갔다 올게. 한 8, 9개가 쫙 있고 근데 멍 들 것 같아.
어. 얼굴에?
<laughs> 원래 이런 거는 멍이 들긴 하는데 피부는 좋아진 것 같아.
어. 응. 전신 다 한 거지?
아니야. 여기까지. 여기.
응.
상반신.
사정이 있어서 네. 개모임에서 하여튼 뭐 하여튼 그런 사정이 있어서 갔어. 그래서 3시까지 내가 오라 그랬는데 힘들 것 같다 그러네. 그러니까 한 사람 빠진 상황에서 우리 장모님 포함 우리끼리 좀 맛있게 먹고 즐겁게.
익질 않아서 안 놨었어. 보니까 익은 거 같길래.
네.
그래서 뭐든지 반찬은 안 가려.
네.
우리 둘 다.
어.
음.
아빠가 야 너무 별빛들이 너무 예쁘다고 하니까 별빛은 원래 예뻐 이렇게 바로 이렇게.
무슨 왜 또 했겠대 왜? 응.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뭐?
와 리버 봐봐. 저거 너무 예쁘다고 막.
너무 귀엽지?
응.
수 있는데 똑같은 전에 굳이 식탁도 그냥. 네, 자기 코로나 걸렸다고.
응.
그래서
그러면
아이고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이렇게 만져주는 거 좋아.
여기 국물도 있어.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영화 볼 거잖아.
네.
전화할 때 줘.
유진? 누구야?
아, 학생이야, 줘.
여학생 이 시간에 왜 전화를 하지?
조용히 하겠다고 약속하면 안아줄게. 약속해. 약속해. 지금 내려놓는다.
모션 감지 효과 10건 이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아니. 어! 일로 와. 어. 리바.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어이구 좋아. 아이고 좋아.
공을 챙겼어야 되는데.
찾아, 저기 비슷한 거 있는 거 같은데?
왜 안 물고 있다가.
리버가 입에 물기도 딱 좋은데?
나 잘한다. 잘 차지 않아?
어, 잘 찬다. 네? 왜 나한테 왜 와? <laughs> 나한테 숨었어, 얘.
줘, 빨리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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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옳지.
뻥.
근데 진심? 연기한 게 아니라 진심 헛발질. <laughs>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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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되게 우리 그거 알지? 던지는 소리에 비해 멀리 안 가는 거. <laughs> 자꾸 우리가 효과음 주는데.
미안. 여자들이 팔이 좀 짧아.
어째서죠?
리버야, 공놀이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어?
마음은 하고 싶은데 입이 놓아주지 않는데.
어, 진짜 웃겨, 얘. 리버야, 물?
아?
어?
야, 손으로 잡고.
얘 진짜 웃긴다. 안 뺏어왔어.
야, 너무 귀엽지?
<laughs>